이게 그 있잖아. 찌찌인데 파 이 줄이 <laughs> 하려고 손으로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오늘의 코너인 오페모 시간입니다. 뭣들 입고 오셨나요? 삼각입니다.
오늘은 탱크 입고 왔어요.
탱크, 트렁크 반쭈 입고 오셨구나. 통풍 잘 되겠는데? 갈색입니다. 회색입니다.
건담 반지요.
건담 반스요? 와.
회 한 사발이 하고 오면서 광어 입고 왔어요. 그거 보는 거 아니야 떼.
왜 그런 걸 입고 왔어? 바다의 향이 진한 게 이 몽정이 때문이었구만.
새파란 푸마의 참 이쁜 컬러죠?
오늘도 푸마구만, 이분은. 새파란 푸마 기억해 두겠습니다. 다른 몽정이가 입고 가지 않게 선생님이 주의를 해줄게요.
옷 찾다가 복주머니 하나 찾아서 끼우고 왔습니다.
<laughs> 복이 그득그득하네요. 해하, 해하입니다. 헬기에 다이브하기 전에는 중요한 의식이 있습니다요. 자, 목 풀고 쪼삼창 하겠습니다. 몽정이들 화이팅!
으르릉 쭉, 으르릉 쭉.
잘했다! 으르릉 쪼 으르릉 쪼 으르릉 쪼. <laughs> 입장하시겠습니다. 고마워요. 카시오 시계 왜 이렇게 음탕함? 왜 시계가 음탕할 게 뭐가 있어? 화요일이라는 의미일까? 화요일이라고 벌써 다리 벌리고 유혹함. 아, 미친. <laughs> 오히려 이거는 화요일이라고 다리를 벌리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. 이게 그 있잖아. 찌찌인데 파 이 줄이 <laughs> 하려고 손으로 이렇게 모아둔 거지. 모아가지고는 핑크 그 거시기 꽉지스가 요렇게 요렇게 몰린 거지. 이렇게 여기 중간에 뭔가 모자이크 되는 무언가가 <laughs> 김 붙일까? 김. 손으로 이렇게 모아 모아 모아서 보니까는 요런 모양이 나오는 거지. 어때? 그렇게 보니까 그게 더 야하지 않나요? 다리를 벌리고 있는 게 아니라 <laughs> 몰린 꽉지스. 뭐 없을까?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없어? 없네, 젠장. <laughs> 나만 쓰레기네. 야. 까먹은 거 있다. 어제 여기 무슨 일 있었어요? 몽정쿤들? 어제 아침에 대체 뭐 싸웠어? 이거. <laughs> 아침에 이런 일이 있었대. 젊은 낙타들의 성욕을 해소하는 데 쓰이는 낙타.
젊은 낙타들이 성욕을 해소할 때 쓰는 병사. <laughs> 뭐야 이거. 아, 여기도 나왔구나. 여자를 만나러 갈 때 낙타를 탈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되게 약간 그 옛날 개그 같은 그런 느낌이었구나. 언제나의 쪼토피아.
그러니까 이젠 낙타 대신 차에 박는다는 거군요.
아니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침이라 금방 해방됐습니다. 재밌었겠다. 항상 잘 때만 이렇게 재밌는 게 올라와. 야래야래 서로 엉덩이를 들이밀며 애원하고 있군. 불안한데? 뭐지? 아이 진짜.
안녕하세요.
자, 셋 다 진정하고 충전 단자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각자 어필해보라고. 부히, 저 준비됐어요, 부히. 오, 제발 부탁드려요. 저 배터리가 3%밖에 안 남았어요. 오, 방전될 것 같아요. 얼른 저부터 박아주세요. 움찔. 프로 1세대장 너무해. 나는 일반 모델이라 못 바뀐 지 오래됐는걸. <laughs> 마지막에 진짜. 입잘 만드는 숨 참아라. 일상생활 가능. 무슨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걸까? 어떤 의미로 굉장해. 이거 다리 살짝 띄우고 있는 거 좀 화나네. 다 다른 모델이구나. 봐봐. 여기 얘는 약간 슬렌더파고 얘는 육덕진파인 거지. 발을 정자가 아니라 점으로 기입해두네요. 이야, 마을버스잖아. 엥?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? 어허, 몸매가 이렇게 사뭇 다르거늘 어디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? <laughs> 따봉. 미쳤구만.